네, 안녕하세요. 골-, 서르마을 골프좌입니다. 아, 오늘 금요일인데 날씨가 좀 우중충합니다. 아, 역시 뭐 서울이라 그런지 참 무지하게 막히고요. 다름이 아니고요. 지금 보고 계신 드라이버 센세이셔널 했죠. 센세이션 했고 거리 미친듯이 뽑아내는 드라이버였습니다. 피알지알 슈퍼에그 사팔공, 헤드가 사백팔십이라서 사백팔십 씨씨라서 이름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드라이버였는데요. 이 드라이버가 발매를 십구 년도에 했단 말이죠. 그래서 이십 년, 이십일 년 불티나게 많이 팔렸어요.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디자인은 너무 고반발스럽지 않아서 어, 매트 블랙도 나왔었지만 그건 가격대가 너무 고가라 사람들이 많이 안 썼는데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슈퍼에그 이십이 년식, 이십이 년식 슈퍼에그, 헤드는 사백팔십오 씨씨입니다. 모델은 사팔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헤드가 오 씨씨 더 대용량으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바뀐 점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이 뒤쪽, 이쪽이 굉장히 하이탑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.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디자인이에요. 이 헤드 위에 이렇게 뒤쪽으로 꼬리가 빠지듯이 나와 있던 드라이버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제 기억에서 이름이 선뜻 딱 나오지가 않습니다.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, 그죠? 에그 이렇게 가운데 정타 포인트까지 표시가 되고, 이 부분이 이렇게 실버, 실버 느낌 나면 그레이 펄 들어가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고요. 어드레스 할 때 당시에 조금 안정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페이스 면은 우리 이제 진공압축, 정밀 주조 뭐 다 돼 있고, 에그 그냥 뭐 지나가면서 한번 쳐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에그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페이스면 진짜 넓죠. 옆으로 납작하고 그냥 살살만 쳐도 고탄도 비거리는 쭉쭉 뽑아줍니다. 그리고 페이스면 고반발이니까 뭐 말해 뭐 하겠습니다. 비공인 룰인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녀석이 전작과 비교해서 어떤 느낌인지가 중요하겠죠. 전작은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으니까. 근데 이제 이월 상품인 거고, 이 모델 한번 이전 제품이랑 좀 비교하면서 <laughs> 기-, 비교를 좀 해볼게요.
자, 샤프트는 어차피 피알지알은 얘네가 자체 제작하죠. 엠 삼십칠이면 우리가 알고 있는 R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R강도 기준인데 뭐 딴 건 다 똑같아요. 근데 샤프트가 사십오 점 칠오 인치, 전작은 사십오 점 오였습니다. 다른 드라이버보다 원래 좀 길었는데 영 점 이오 인치 더 길어졌다. 그러면서 스윙 밸런스가 디 영 점 오, 이전 모델은 디 원이었습니다. 예. 네, 뭐 샤프트가 조금 더 길어지면서 스윙 웨이트가 좀 변했다, 밸런스가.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뭐 쳐봐야 알겠죠. 얘네들이 뭐 그냥 여기다가 사이트에다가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뭐가 바뀌었고 뭐가 어쨌네 저쨌네 하는 거는 솔직히 우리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. 왜? 맨 다 똑같은 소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채 리뷰를 하는 거고 직접 시타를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전 에그를 먼저 쳐보도록 할게요. 이전 에그. 이전 에그 피알지알 슈퍼 에그 사팔공, 요걸로 한 다섯 개 쳐보고 그 다음 요걸로 칠 건데 큰 차이점이 또 보이죠. 무게추, 무게추가 슈, 오른쪽에 보면은 <laughs> 슈퍼 밑에 바로 있고, 이 녀석은 이 뒤쪽에 <laughs> 이쪽으로 빠졌어요. 페이스 면도 좀 바뀌었죠. 아, 이거 보니까 또 타이틀리스트 티에스아이랑 또 페이스 면 또 비슷하게 생겼어요. 페이스 면은 좀 더 납작해졌습니다. 이거 한번 쳐볼게요. 일단 작년 모델, 아, 이전 모델부터 먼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많이 칠 건 아니니까. 아, 근데 헤드가 사백팔십 도 무지하게 크긴 크네요. 사백팔십 도. 네? 아, 이 채 지금 간만에 치는데 예전에 무지하게 많이 쳐봤는데 진짜 사기채라고. 아, 아, 공이 빵빵 튕겨 나오네요. 제가 이거를 작년에 한창 설명드릴 때 고객분들이나 문의 주시는 분들한테 뭐라 그랬냐면, 평소에 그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대면 나가는 채라고 했어요. 대면.
자, 대면 나가는 채라 그랬는데 미스 샷 나기가 정말 쉽... 아, 지금 말하자마자 미스 샷 나왔네. 힘이 들어가서. 툭툭 치면 너무 편해요. 음, 지금도 잘 맞고. 진짜 사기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이번 에그 요걸로 쳐볼게요. 어드레스 할 때 느낌은 어, 솔직히 뭐 샤프트가 길어졌다 뭐 잘 모르겠고요. 드라이버 헤드 크기가 용적은 커졌는데 아유 뭐 거북할 정도로 커졌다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. 왜냐면 이 크라운 위쪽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기면서 무식하게 커 보이진 않네요. 오히려 더 쉐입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. 오, 샤프트 영 점 이오 인치의 차이가 이렇게 대단하단 말인가. 치자마자 느껴지는데? 다른데? 잡아채는 느낌이? 야, 샤 헤드가 이전 에그는 약간 쨍한 느낌이에요. 아, 페이스면이 많이 바뀌었네요. 어, 헤드 생김새도 많이 바뀌었지만 페이스 면이 많이 바뀌었어요. 타구감도 좀 다르고요. 약간 폭신한 느낌이 드는 거는 제가 칠 때마다 그렇게 느껴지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의도를 한 것 같네요. 아, 다시 한번 바꿔서. 이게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이전 에그는 이게 공명음이 들렸어요. 공명음이 깽 하는, 쨍 하는, 앵앵앵앵 거리는. 네, 이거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번 에그에선 이 너무 이 깨지는 듯한 와장창 소리는 좀 없어진 것 같고요.
이인치도 쓰시지 않고 대부분 일인치를 쓰시고.
조금 더 혹,
중국에 그런 거는 나오더라고요.
혹항이라 그래야 되나? 그 병뚜껑 따는 소리 같은 게 들려요.
나와 나, 나오는 거는 네네. 엠포요? 처음으로 아니에요.
아, 근데 페이스가 정말 좋아지네. 딴 게 문제가 아니고 반발력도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, 일단 저는 크라운 생김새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이 미국 체리 조금도 안
이 딱 일자로 딱 어드레스 할 수 있게 딱 도와주고,
그 이게 푸트각에서 그 푸트각 신경 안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음.
왜냐면 미국 체리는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.
이거
네.
어, 클럽, 아, 볼 스피드, 아, 아, 헤드 스피드 사십삼 미터 퍼 세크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사용하는 걸 자제해 주시고요.
근데 이제 그 전화하시는 고객님들은 좀 시킨 거죠. 그러니까 미국 체리는 다 그래서 그 타이틀리스트 겨울만
스윙 스피드 진짜 안 나오시는 분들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길이도 길고 낭창거리고 페이스면 죽입니다. 이거 물건입니다. 세 개만 집중해서 쳐볼게요. 아무 말도 안 하고. 살살 쳐야 되니까 이게 세게 치면 또 안 맞아서. 이거 봐. 저 같은 사람들은 이거 그냥 잘 맞추려면 좀 노력을 해야 돼요. 살살. 음, 이렇게. 야, 그냥 이거 올라갔다가 그냥 허리만 돌려서 와도 그냥 헤드가 워낙 크니까 그냥 다 맞는구나, 아무데나. 음, 이거 팔로 맞춰도 씨, 한 이백 나가겠네. 당연히 저 원래대로 스윙하면은 세게 치면은 안 맞긴 하겠죠. 한번 해볼게요. 많이 휘어버리네요. 정타를 위해서 딱 자세 잡고. 음, 지금 잘 맞았어요. 여러분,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일반 클럽에서, 고반발이 아닌 일반 클럽에서 드라이버를 바꾸고 뭐 해봤자 샤프트가 그나마 나한테 맞는 걸 고르는 거지, 원, 원래 갖고 있는 그 한계를 뛰어넘진 못합니다. 일반 드라이버는 그냥 일반 드라이버일 뿐이에요. 고반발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
내가 이런 경우 있죠. 야, 왕년에 나 얼마 쳤는데, 아, 나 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남자분들 중에 이백은 쳤는데 요즘 뭐 백팔십, 백구십 헤맨다. 여성분들, 야, 나 소시적에 그래도 백칠십 때리고 백팔십 때렸는데. 왜? 그런 분들은 옛날에 좀 쳤으니까. 그런 여성분들은. 이거 여자채도 있는데, 이거 제가 장담컨대 이거 써서 비거리 안 늘잖아요? 그럼 스윙이 잘못된 겁니다. 원래 스윙 그대로 하면 거리는 이건 무조건 늘게 돼 있습니다. 페이스면 보세요. 완전 납작한 거 보세요. 페이스면 처리도 완전 티에스아이랑 비슷해요. 그 타구감도 좋고 레이저 각인도 너무 잘 돼 있고 고급스러워요. 생김새도. 음. 이거는 제가 뭐 아직 출시가 지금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제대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나 이런 걸 오픈해드리기 좀 어렵고, 물건도 이제 팔 수 있는 물건이 아직 들어와 있지도 않아요. 네, 조만간 한 삼월 하순 정도 되면 들어올 건데, 어, 문의 주실 분들은 저희 밑에 제가 그 채팅창, 채팅, 바로 가는 채팅 하나 띄워 놓을 테니까 거기로 문의를 주시고요. 어, 선 예약을 좀 받을 생각이에요. 한 다섯 자루 정도? 남녀 다섯 자루씩 하는데, 어, 매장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찾아오시면은, 음, 또 혜택이 있을 테니까요. 그럼 와보시거나 문의를 주셔야, 음, 결제를 해주실 때 제가 제 나름의, 음, 혜택을 드립니다. 이거는 뭐 좀 간만에 너무 좋은 물건이 나와서 제가 뭐 다 클럽 소개하는 멘트긴 다 하지만 한 사놓으시면 정말 너무 효자 노릇할 것 같아요. 음, 아시겠지만 고반발 골프채 페이스면 깨지면 헤드 <laughs> 바꿔주는 거 알죠? 쓸데없이 황금색 나오는 그런 고반발채들 사지 마시고, 에그 대명사 아닙니까? 고반발에 추천합니다.